안녕하세요. 실버입니다. 2024년 6월 27일 목요일입니다. 마이크론이 폭락했습니다. 다 팔아야 할까요? AI 앞으로 방향성은 정해져 있습니다. TQQQ, SOXL, NVDL 이때 매수할 예정입니다. TQQQ 74불, SOXL 54불에 마감하였습니다. 마이크론의 실적은 좋았지만 기대에 미치지 못했습니다. 현재 8% 정도 하락 중입니다. 마이크론의 좋은 실적을 저는 예상을 했습니다. 하지만 그렇지 못했고요. 실적은 좋았지만 기대치에 못 미쳤습니다. 그래서 마이크론 앞으로 어떻게 보느냐, 저는 큰 문제를 가지고 있지는 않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비관적으로 보고 있지 않다는 얘기입니다. 실적을 보시면 매출 그리고 주당 순이익 모두 다 좋았습니다. 하지만 3분기 실적을 7.6 billion 그리고 주당 순이익을 1.05달러를 예상 발표하면서 시장 기대 이하라고 좀 받아들였습니다. 하지만 AI 제품 가격은 상승한다고 얘기했고 공급이 수요를 맞추기 힘들 만큼 수요가 많다라고 얘기했습니다. 단기적 조정을 받겠지만 결국에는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봅니다. 즉 많이 올랐으니까 하락할 만하다고 보고 있는 듯 합니다. 다시 떨어지면 저는 마이크론을 조금씩 더 모아볼 생각입니다. 10년물 국채금리는 지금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일본의 영향으로 보입니다. 일본 당국의 환율 개입이 어떻게 작용할지 조금 더 지켜봐야 되겠고, 이렇게 오른다면 주식시장에는 안 좋은 영향을 미칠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지수는 거의 모두가 지금 다우도 보합, 나스닥은 약간 올랐고요. S&P 0.16 상승, 러셀은 0.26 빠지면서 좀 보합적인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어제는 애플, 테슬라, 아마존이 상당히 좋은 모습이었고요. 반도체 섹터는 그렇지 못했습니다. 조금 더 조정을 받고 상승할 가능성들이 있으니까 조정 받을 때마다 언제 조정을 받아서 언제 사야 될지를 고민해 보는 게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 MEL 실적 발표로 인하여서 오늘은 하락 출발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공포와 탐욕지수는 현재 41입니다. 현재 공포 단계에서 조금 더 하락한다면 충분한 매수 찬스가 오겠지만 그때는 비중을 늘리고 이때가 된다면 다시 비중을 줄이는 방법으로 여러분들이 적절하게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풋콜 옵션도 지금은 매수 심리가 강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매수하기에는 조금 힘든 상황, 그리고 일까지 이렇게 공포 심이 올라가고 매도 심리가 강해진다. 그러면 그때 가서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셔도 좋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나스닥은 반등하는 듯 했으나 약간 미끄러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완만하게 떨어진다면 이렇게 조금 조정이 올 수도 있다라고 보입니다. 그래서 그럴 수도 있고 아니면 오늘 다시 반등을 시작할지는 지켜봐야 되겠지만 어느 정도 조정이 와서 떨어진다면 19,361 이런 부분에서는 분할 매수를 조금씩 시작해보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S&P 500도 지금 약간 쉬어가는 모습입니다. 지금 하락의 방향을 정했냐, 그건 아닌 것 같고요. 이렇게 박스권을 형성하고 있다라고 좀 보여지고 있습니다. 다우도 현재 이 박스권에 해당될지 아니면 좀 더 빠질지 올라갈지는 알 수 없지만 현재는 이 박스권이 조금 더 유력해 보이는 상황 같습니다. 조금 더 에너지를 모아서 상승할 가능성은 있어 보입니다. 나스닥은 다시 반등을 하는 듯 합니다. 하지만 오늘 상황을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반도체 섹터가 무너지지 않으면 나스닥도 힘을 낼 수 있을 듯 합니다. 채권금리 안정이 좀 중요해 보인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TQ는 아직 비중을 실어서 매수하기 좀 힘든 구간입니다. 오늘 약간 빠질 수도 있겠지만 이렇게 좀 더 빠져주고 71불, 그 다음에 66불 대 오면 조금씩 분할로 매수를 하는 것은 유효해 보입니다. 석수도 52불 근처가 왔기 때문에 그때 매수를 했고요. 지금 48불이 내려오면 2차 매수를 좀 해볼 생각입니다. 물론 여러분들의 상황과 생각에 따라서 매수를 하는 것이고요. 저는 이 상황에 오면 매수를 해볼 생각입니다. MU는 이제 보셔서 아시겠지만 24, 25일 139에서 140불대 매수를 했고 현재 131불 이 정도 오고 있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앞으로 좀 더 떨어질 수 있을 것 같아서 저는 2차 매수 때는 125불 정도가 오면 2차 매수를 할 거고요. 3차는 116불이 오면 좀 매수를 다시 해볼 생각입니다. 물론 MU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생각하신 분들은 하실 필요가 없을 거고요. 저는 이렇게 하겠다는 거고 각자의 생각에 맞춰서 매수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주식 투자를 하다 보면 사자마자 수익이 나는 거는 좀 힘들 수 있습니다. 아무런 손해 없이 수익만 보려고 생각하신다면 주식 투자는 어렵습니다. 156불 고점에서 매수한 게 아니고요. 이때 매수를 했기 때문에 물론 지금 8에서 9% 정도 손실을 볼 수 있겠지만 이렇게 분할 매수하고 AI에 대한 또 테마가 다시 또 상승한다면 이런 부분 충분히 만회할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엔비디아는 115불을 살짝 터치했을 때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때 사신 분도 있을 거고요. 마이크론이 오늘 하락하니까 약간 또 하락하는 모양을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힘을 못 쓸 수 있고요. 조정이 올 수도 있습니다. 조정이 와서 108불 정도까지 내려간다. 그러면 이제 거의 한 1000불대죠. 예전에 액면 분할하기 전에 이 정도 내려온다 충분히 메리트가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이때부터는 과감히 분할 매수를 시작해 볼 생각입니다. 그래서 108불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NVDL은 저희가 67불에 매수를 했죠. 물론 이렇게 빠졌을 때도 있습니다. 그리고 2차로 온다면 59불, 3차로 온다면 52불, 4차로 온다면 41불이겠지만 이렇게 내려올 때마다 비중을 확대해서 매수해 간다면 그렇게 크게 손해보는 일은 없을 것 같고요. 현재 AI 관련된 반도체 섹터는 큰 문제는 없습니다. 다만 너무 많이 상승했기 때문에 지금 하락을 한다, 조정을 받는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4월에 보시면 지금 이렇게 빠졌을 때가 있죠. 이때도 39불, 34불, 30불 대 갔는데 28.25불까지 떨어졌습니다. 이때도 악불이 엄청 많이 달렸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뭐 너무 급하게 이렇게 떨어진다. 그리고 떨어지는 거에 대해서 너무 하루하루 일희일비하지 마시고 자신의 믿는 종목이면 왜 떨어졌는지 언제 들어가야 될지 공부를 해보는 것도 저는 괜찮다고 보고 있습니다. 24불에 매수하신 분들은 뭐 충분히 지금 100% 이상 수익이 나셨을 거고요. 이때 매수하신 분도 70% 이상 수익이 났습니다. 근데 지금 와서 이렇게 좀 떨어진다고 해서 이것 때문에 너무 스트레스 받아 하지 마시고요. 차근차근 분할로 매수하신다면 그렇게까지 큰 손해 없이 나중에 이런 수익을 거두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애플은 매수 찬스를 안 주고 있습니다. 큰 하락이 없으니까 이렇게 좀 뭔가 큰 하락이 있어야지 매수를 할 수 있는데 지금은 살짝 하락하고 다시 올라가는 분위기를 만들고 있어서 지켜볼 예정입니다. 마사도 이렇게 좋은 지점에 매수를 했죠. 그래서 좋은 지점에 매수를 했기 때문에 충분히 지금 올라간다면 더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좀 박스를 형성하더라도 좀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RSI가 지금 많이 높아졌기 때문에 크게 상승하기보다는 여기서 박스권을 그리다가 다시 상승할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현재는 지금 BNK는 지금 현재 지켜보고 있습니다. 단기간에 익절하실 분도 여기서 익절하라고 제가 의견 드린 것 같습니다. 물론 뭐 저는 27.95불 밑으로 내려온다면 다시 분할 매수를 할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때 뭐 내려온다면 분할 매수를 할 예정이고요. 뭐 다시 뭐 매수를 하게 되면 뭐 블로그나 유튜브를 통해서 알려드릴 것 같습니다. 저의 투자하는 거를 공유하는 차원에서 글을 쓰고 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 매수 매도는 자신의 생각과 결단으로 하시길 바랍니다. 투자는 누구도 책임져 주지는 않으니까요. 여수 1번의 미국 투자 이야기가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